손흥민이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EPL 육 라운드에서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득점한 그의 첫 번째 골이 토트넘 구단에 의해 구월의 골로 선정되었습니다. 토트넘은 십 일 현지 시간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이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기록한 그의 첫 번째 골이 구월의 골로 선정되었으며, 손흥민은 지난달 이십사 일 아스널과의 EPL 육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홀로 두 골을 넣어 토트넘을 이 무승부로 이끌었습니다. 팬들의 투표 결과 사십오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경기 전반에서 선제골을 허용한 토트넘은 십육 분 후 역습 상황에서 동점골을 만들었고 주인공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. 손흥민은 페널티 지역 왼쪽 측면에서 제임스 메디슨의 크로스를 받아 왼발로 골 지역에 향해 슛을 날렸고 그 골은 동점골로 이어졌습니다. 이곳에서 손흥민은 시즌 사 호 골을 기록했습니다. 손흥민은 팀이 일 이로 뒤진 후반 십 분에도 한 번 더 메디슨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하여 팀을 패배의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. 현재 손흥민은 이번 시즌 정규리그에서 여섯 골을 터뜨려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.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 여덟 골에 이어 손흥민은 뉴캐슬의 알렉산데르 이사크와 함께 EPL 득점 공동 이 위입니다. 손흥민은 구월 동안만 여섯 골을 넣어 EPL 이달의 선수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. 이로써 손흥민은 개인적으로는 통산 네 번째 이달의 선수에 선정되었습니다. 이전에 손흥민은 이천십육 년 구월, 이천십칠 년 사월, 이천이십 년 시월에도 이달의 선수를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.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토트넘은 시즌 초반에 좋은 모습을 보이며 이피엘에서 육 승 이 무를 기록하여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